혹시 잠깐 내가 미워지더라도 걱정 안 할게. 'Cause I know you.
More and More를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 more and more.
치명적이다.
트와이스다.
그러니 한 번.
More and more.
다섯 글자. 새로운 안무.
더 원합니다.
아. 퍼포먼스 짱.
갈망스럽다.
More and More에서 탐나는 다른 멤버 파트는 사나 파트 mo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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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more.
그러니 한 번 더. 그 Sweet Summer Day. 없어요.
다른 멤버들 뭐 탐나는 파트는 없지만 지효 파트가 제 그거랑 똑같아서 지효 파트 없어요.
채영이.
채영, 그러니 한 번 더. <laughs> 아, 저.
나연 언니 파트.
수록곡 중 가장 애착한 최애곡은 옥시즌.
Firework.
Sweet sweet summer day.
옥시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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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dow. <laughs> 수록곡 중 가장 애착이 가는 Firework.
네, 애착한 최애곡. 그거. Summer Day.
공기보다 <laughs> Shadow로 할게요. 나나나나나 Shadow Shadow.
타오르는 불빛 나를 보는 너.
타이틀곡 모에모.
뭐였지? 아, 망했다. 뭐였죠? 불러주세요. 뭐였죠? 뭐였죠? 공기보다 너.
공기보다 너 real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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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nt.
내게 스며드는 shadow.
아, 혈관이 터질 듯한 심장박동 like a supernova. 아, 여름밤에 sweet sweet summer day.
녹음할 때 제일 어려웠던 곡은 마지막 곡 Sweet Summer Day.
타이틀곡 모레모. 자몽에이드 마시기.
녹음할 때 제일 어려웠던 곡? 기억이 안 나요. 그럼 녹음할 때 제일 어려웠던 곡? 이거 힘드네. 옥시즌.
그럼 녹음할 때 제일 어려웠던 곡은 Shadow.
모에모.
녹음할 때 제일 어려웠던 곡? More and More.
제일 어려웠던 게 More and More.
More and More가 여름과 잘 어울리는 곡이죠. 여름 시원하게 부는 나만 있다면 전 수박을 먹는 걸 좋아합니다. 그럼 시원해져요.
수박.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어.
잘 어울리는 곡인데 여름 시원하게 부르는 나만의 곡이 있다면 땡모반! 여름은 시원한 태닝!
잘 어울리는 수박 먹기.
아이스크림 먹기?
수박 말고 딸기를 먹는다.
Summer Day 노래, More and More 들으면서 보내는 거야. 아직 좋은 여름 꼭 먹어야 하는 빙수.
원스에게 추천하고 싶은 여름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. 보쌈이랑 막국수.
아, 부침개. 핸드폰. 아, 무. 아, 물건 아니구나.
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여러분 꼭 먹어야 하는 음식 한 가지. 내 몸이!
수박?
수박.
아이스크림 먹기?
여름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한 가지. 초계국수. 항상 들고 다니는 나의 최애 물건은 에어팟?
아, 렌즈. 핸드폰, 먹을 거, 거기.
하는 그 새 물건은 핸드크림?
핸드폰!
핸드폰. 어, 부모님이랑 레이자.
아, 이거는, <laughs> 제 물건은, 아니야! 렌즈 끼니.
최애 물건은? 최애 물건? 헐, 향수! 무인도에 가지고 가고 싶은 건 세 가지. 멤버들. 배.
<laughs> 핸드폰. 엄마. 자는 거. 자몽에이드.
무인도에 가지고 싶은 세 가지. 나좀 뭐.
핸드폰, 밥, 집.
<laughs> 근데 이거 가지고 있다면 계속 자기.
핸드폰, 물, 배.
무인도에 가지고 싶은 거.
멤버들.
아, 망했다. <laughs> 몰라요.
쉬는 날 꼭 하는 것이 있다면 이불에서 안 나오기.
쉬는 날 꼭 하는 것이 있다면, 쉬는 날 꼭 하는 게 있다면,
자요. 쉬는 날 잔다. 카페 가면 꼭 시키는 메뉴는 에이드. 커피.
스무디.
내가 제일 멋있어 보이는 순간 지금 이 순간.
지금?
지금 이 순간.
눈이 제일 커요.
윙크.
없어요.
이거?
<laughs> 아닌가? 나.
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우리 부모님?
100점? <laughs>
Do you feel me? 네가 날 위한 사람이라고 믿니? Only for me, only for me.
못해요. 무반주 싫어요.
You're gonna say mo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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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re.
맞죠? 아, 무반주? 어디까지? 끝?
샘부요? 아, 이거 혼자 하면 안 멋있는데. 제 파트? 아, 노래 없이?
And more. 그러니 한 번 더. 그러니 한 번 더. More.
즐거운 2주였길 바라면서 우리 원스 건강 꼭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